한 알 모래 아래서 세상을 보고, 한 송이 야생꽃에서 우주를 보고, 당신의 작은 손바닥에서 무한을 움켜쥐고, 어, 그 다음 뭐더라? 음, 한순간 속에 영원을 움켜쥐기 위하여. 블레이크의 시인데요. 뭐 순수, 순수의 그 순수의 징조, 한국말로 뭐라고 번역했는지 모르겠네요. Auguries of Innocence 라는 시인데, 에, 참 멋져요. 이거는 옥잠화입니다. 옥잠화. 옥잠화. 이거 꽃은 이렇게 하얗게 나팔을 불듯이 펴 있어요. 꽃술도 어, 암술 수술이 구별이 안 되네. 아무튼 꽃술도 이렇게 아주 짱짱하게 펴 있어요. 근데 이 옥잠화는 비비추랑 많이 헷갈리죠. 비비추는 약간 보랏빛? 아, 약간 붉은 빛이 도는 그런 꽃이고, 잎사귀가 꽃이 없을 때는 더 헷갈려요. 옥잠화는 잎사귀가 이렇게 넓고 분명한 하트 모양을 가지고 있는데, 비비추는 좀 길어요. 비비추는. 네, 그러면 비비추예요. 근데 이것은 맥문동이에요. 맥문동. 여러분 그 도로가에서도 많이 볼 수 있고, 관공서에서도 많이 볼 수 있고, 학교에서도 많이 볼 수 있고, 맥문동 검은 진주들이 이렇게 주렁주렁, 그렇죠? 총상형으로 달려 있어요. 이 맥문동 특징이 만병통치약이라고 그래요. 특히 기관지가 안 좋은 사람, 위장이 안 좋은 사람, 뭐 가장 많이 쓰이는 게 그 기관지, 뭐 폐에 좋, 좋다고 하죠. 음, 음, 먹어보면 열매는, 열매를 뭐, 어우, 열매를 먹으면 약간 덜 익은, 뭐랄까, 특별한 맛이 있는 건 아니고 약간 그 싱거운 포도 맛? 뭐 그냥 별로 맛이 없어요. 근데 뭔지 모르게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맛 좋아해요. 어, 야만. 음, 안에 동글동글하고 약간 단단한 씨앗이 있는데 깨물면 깨져요.
음. 열매를 먹어도 좋고, 뭐 잎을 식용하기도, 식용해도 좋고, 거의 만병통치약이라고 생각하면 돼요. 맥문동은 맥을 좀 그 이름에서도 맥이라는 말이 들어갔잖아요. 맥. 음, 근데 그 기를 강화시켜주고 자양 강장제라고 해요. 네, 장을 튼튼하게 해준다라고. 특히 씨앗은 안에 그 땅콩 같은 열 뿌리, 아니 아니 덩이 뿌리가 들어있는데 그것을 볶아서 먹어도 되고, 또 그 차로 볶아서 차로 끓여서 먹어도 되고, 그냥 끓여서 드세요. 음. 그리고 잎은, 예, 그냥 보면 잘 모르는데 자세히 보면, 자세히 보면, 어, 안 보이네. 조금 더 키워볼까요? 자세히 보면 잎맥이라는 게 있어요. 잎맥. 예, 보이죠? 이렇게 잎맥이 꽤 많아요. 다른 걸로 볼까요? 음, 자세히 보면 잎맥이 세로만 나 있어요. 이렇게 잎맥이 세로만. 근데 그 맥문동 말고 그 막 옆으로 뻗는 그런 맥문동도 있어요. 그 개문, 개맥문동이라고 하는데, 그거는 그 포복지라고 해서 기는 줄기. 그 여러분 대나무는 죽순이 뿌리에서 나와서 번식하죠. 그거를 어, 뿌리 줄기 또는 땅속 줄기라고 하는데, 예, 여기 이거는 맥문동이라 없네요. 그 저기 저 땅을 기어가다가 뿌리를 내리고, 칡이나 이런 것처럼 칡이 왜 칡넝쿨이 땅을 기어가다가 뿌리 내리고 하나의 개체가 돼서 성장하죠. 그걸 포복지라고 그래요. 이 개맥문동도 그런 성향이 있어요. 그리고 또 이 맥문동 중에서 아주 작고 가는 게 있어요. 그거를 애란이라고 하는데 일본이 원산지예요. 애란. 근데 그냥 보면 이상하리만큼 작아요. 음, 그래서 이게 어, 공원이나 이런 데서는 농약을 하기 때문에 좀 씻어야 돼요. 음, 그냥 먹 드시면 안 되고, 주로 좀 공원이 아닌데, 에, 식물원 같은 데서는 농약을 잘 안 해요. 이게 여러분들이 먹을까봐. 그런 데서는 좀 드셔도 되고. 에, 네, 지금까지 아, 어떤, 아, 이거 맥문동 꽃말이 참 예뻐요. 계속되는 행복이래요. 음, 지금까지 맥문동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.